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시트 전민준입니다. BMW M2한테는 아픈 손가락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차체에 비해 많이 나가는 이제 무게죠. 이 M2랑 M3 이제 흔히들 많이 비교는 하곤 하는데 2018년식부터 2023년식까지 같은 연식을 비교했을 때 M2가 M3보다 항상 가벼웠습니다. 그런데 한번 이 M2와 M3의 무게가 역전이 된 적이 있습니다. 바로 2019년이에요. 2019년 M2 같은 경우 2018년 M3보다 오히려 무거웠던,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언급드릴 이 M3, M340i와 딱 비교해봐도 놀랐던 게 M340i가 가벼웠습니다. 한 45kg요. 이거를 이제 BMW 측에 문의해본 결과 워낙 작기 때문에 무게 따위는 뭐 신경 쓰지 말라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쭉 조사를 해본 결과 이 M2랑 M3의 서열적 직진 능력에 있어서만큼은 M3를 M2가 못 넘어서게 하기 위해서 외판재를 좀 더 무거운 것들을 사용을 했더라고요. M2를 통해서 원가 절감을 하려고 했던 그런 시도가 이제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차종 M2에 대해서 정보를 본 결과 항상 단점으로 거론되는 거는 이제 무게였습니다. 무겁다는 게 오너분들 사이에서 이제 단점으로 지적되어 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M2 제가 약 1000km 정도 시승을 해보니까 야, 그런 무게 따위는 잊혀질 만큼 굉장히 재밌는 차입니다. 주행하면서 가장 하나 떠올랐던 차종이 바로 M340i였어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 SUV 한 대가 있고 세컨카로 8천만 원대 어떤 차를, 재밌는 차를 생각하려다 보니까 딱 M340i랑 가격대가 거의 겹치는 거예요. 근데 M340i는 4도어 세단이고 얘 같은 경우는 2도어 이제 쿠페란 말이죠.
누가 그러더라고. 옆에 선루프 없냐고.
근데 M340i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BMW에서 정말 잘 만든 차, 가장 잘 만든 컴팩트 세단이 3 시리즈고 거기서 더 완성도를 높인 차가 바로 M340i예요.
그러니까 아, 선루프는 뭐 이거 무게 올라가는데 왜 넣어 그거를.
그러다 보니까 BMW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M340i에 대한 로망이 있을 거고, 그리고 BMW 고성능 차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M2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저는 이 M3와 M2를 고민하시는 분들보다 실용적으로 이 M2와 M340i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 과연 세컨카로서 저라면 어떤 차를 선택을 할지 오늘 말씀을 이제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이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세컨카를 제가 이제 BMW Z4를 이제 소유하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세컨카를 고르는 아빠들은 양심이 일단 없어야 돼요. 이제 왜 양심이 없어야 되냐면 내 가족을 고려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면 내가 패밀리카를 구매를 하는 입장에서는 아내의 그런 입김이 좌우를 합니다. 가격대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국산차로 따지면 뭐 투싼, 뭐 산타페, 스포티지 이런 차들인데, 사실 아빠가 세컨카로 그 아빠 로망을 살려주는 데는 그 차의 디자인이 굉장히 이제 평이하죠. 그런데 이 세컨카 같은 경우는 그런 가족들을 생각하지 않고 나만의 멋에 취해서 골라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디자인이 예쁘고 안 예쁘고를 떠나가지고 확실히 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측면에서 이 차의 디자인을 봤을 때 굉장히 튑니다. 굉장히 튀어요. 사실 제가 이 차를 이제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야, 저렇게 밋밋하고 안 예쁘게 생겼냐, <laughs> 이거 과연 팔리겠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운행을 하고 또 다양한 상황에서 이렇게 주행을 하다 보니까 야, 독특하다. 그리고 BMW의 모터스포츠 느낌을 굉장히 잘 살렸다. 이런 느낌이 강하게 드는 요소가 있는 자동차가 바로 이 신형 M2입니다. BMW 같은 경우는 모터스포츠, 이제 범용차와 모터스포츠카로 나눠서 디자인을 설계를 했는데, 그 과거의 BMW 모터스포츠카를 보면 지금 M3처럼 막 그릴을 크게 한 게 아니라 납작하게 잘 달리게 만들었어요. 그런 전통을 이 전면부에 계승한 게 바로 이 신형 M2라는 생각 큽니다. 디자인들이 과거의 그런 전통을 현재로 이어가는, 그래서 신형 M3 같은 경우도 과거에 그 길다란 콧구멍을 현대화시켰는데 이 차도 과거 BMW 모터스포츠의 느낌을 현대화시킨 디자인이라고 딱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전면부는 그런 모터스포츠의 느낌을 좀 살렸다고 하면 이 후면부 같은 경우는 쿠페형 세단의 그런 매력 포인트를 잘 살린, 이 뒤로 가면 갈수록 루프를 딱 떨어지는 이런 디자인 전체적인 조화를 좀 이룬다고 좀 생각을 해요. 뭐 항간에는 이 M2에는 왜 이 가격 대비해서 썬루프가 들어가지 않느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데 요거는 그냥 여담인데, 이 M2, M3, M4, M3가, M4 같은 경우에 썬루프가 들어가면 이제 무거워지기 때문에 카본으로 했거든요. 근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썬루프는 스포츠카에는 어울리지 않는 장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두 번째로 이 공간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세컨카를 타면서 짐을 많이 싣고 등산을 다니고, 그리고 가끔씩 가족들을 위한 차로 쓴다고 하면 당연히 이 M2 같은 차는 어울리지 않죠. 그래서 제가 G4를 타면서 약간 후회가 들 때가, 저 패밀리카가 고장이 났을 때 가족들과 함께 이동을 해야 될 때 그 G4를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이기적인 세컨카를 골랐었던 것 같고, 이 M2 같은 경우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2열에 이제 공간이 있다는 점에서는 내가 약간 그런 걱정을 좀 덜 수 있다. 그래서 G4랑 비교했을 때는 이 차가 조금 덜 이기적인 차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차 같은 경우는 2열이 구비가 되어 있는 거지 2열에 장시간 사람을 태울 수 있는 환경은 아니기 때문에 잠깐 잠깐 태울 수 있다는 그런 특징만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부터 저랑 주행을 하면서 과연 이 차의 주행 느낌은 어떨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뭐 이렇게 차를 장시간 동안 이렇게 시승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요즘 M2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죠?
M2는 지금 8,900만 원대로 지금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근데 이거 전체적으로 디자인 자체는 많이 현대화 이제 됐네요.
네, 디자인이 많이 좀 이제 요즘 스타일로 바뀌고 기존에 좀 많이 각져 있었다면 이제 곡선도 좀 많이 적용이 되고 해서 조금 더 현대적인 디자인이 들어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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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제 이 차가 이제 M340i랑도 제가 뭐 직접적으로 어떤 성능적인 측면에서 비교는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그 비슷한 가격대에서 당연히 세컨카로 두 차를 좀 고민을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예. 실제로 그렇게 상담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죠. 이제 금액대도 비슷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고요.
네. 네. 네네.
사실 이제 2도어냐 이제 4도어냐 이 정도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이제 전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재미를 위하면 또 M2가 아닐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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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 일전에 제가 이제 M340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포인트가 바로 그거였어요. 사실 어떤 직진 능력이나 뭐 이게 뭐 가속 이런 부분은 460마력 차랑 이 300마력대 M340i랑 비교하는 건 되게 어렵죠. 이 직진 능력 자체도 워낙 좀 차이가 크고, 근데 더더욱 그 두 차의 이제 성능적인 부분 차이가 나는 거는 이 코너링 할 때 이 M340i는 아무래도 4도어 세단이니까 이렇게 가볍게 이제 주행을 했을 때, 코너링 하실 때 약간 뒤가 좀 무겁다, 뒤뚱거린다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예전에 이 포르쉐 이제 911 타셨던 분이랑 이 M340i랑 비교를 시승을 한 적이 있어요, 두 차를. 근데 이 포르쉐 이제 오너분께서 아, 솔직히 좀 실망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왜 실망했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아, 세단은 세단이다, 4도어 세단 세단이다, 그런 차예요. 340i가 정말 좋은 차지만, 근데 이 M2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장시간 타보니까 뒤에 뭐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만큼 이 차체 길이가 짧고 이 힘에 비해서 이제 무게, 그러니까 무게가 상당히 무겁지만 힘에 비해서는 무게가 느껴지지 않을 만큼의 무게이기 때문에 전혀 뭐 뒤뚱거린다나 이런 느낌은 이제 없고요. 사실 이제 승차감 이런 부분에서 이제 고민이 좀 많으실 거예요. 이제 M2의 승차감은 우리가 굉장히 딱딱할 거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잖아요. 근데 요거는 제가 저희 G4랑 비교하면 G4보다 딱딱하지가 않아요. 근데 그거는 이 G4의 승차감과 이 차의 이제 그 포지션, 높낮이 포지션이 분명히 차이가 있을 텐데, G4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낮고 바닥에 깔려 이제 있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G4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위에 이제 있는 느낌이죠. 그래서 세컨카로서 일상생활에서 주행할 수 있는 승차감적인 부분을 봤을 때 이 G4보다는 이제 M2가 좀 더 편한 느낌이 이제 확실히 이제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승차감을 고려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데일리 카로서도 이 차가 좀 충분한 만족감을 줄 수 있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사실 G4 도심 주행하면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laughs> 네. 그리고 방지턱 넘을 때도 좀 신경이 좀 많이 쓰이는 차인데 얘는 그래도 그런 측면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네. 네. 그리고 뭐 브레이크 성능 같은 경우는 뭐 말할 필요도 없죠. 이제 워낙 M 스포츠 브레이크가 이제 들어갔죠, 이 차에는.
네, 저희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 잡아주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그래서 더 이상 뭐 제가 뭐 주행에 있어서는 특별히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크게 이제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다만 저는 이 세컨카를 유지하면서 들어가는 전체적인 유지비에 대한 이제 부분이 이제 크거든요. 요건 제가 뭐 주행에 대한 부분들은 뭐 다른 유튜버 분들 뭐 찾아보셔도 이제 관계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제가 이제 BMW 차를 또 구매를 하고 또 이제 소유를 해본 신차를 또 구매해본 입장에서 이 BMW 이제 파이낸셜 이의 장점 이자 단점을 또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현재 제가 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 BMW 파이낸셜은 할부랑 그 리스를 이제 운영을 할 수 있어요. 이제 할부 같은 경우가 이 리스보다 이 금액대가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리스 같은 경우는 최대 이제 5년을 이제 할 수가 있고, 무보증 기준 선납 30%겠죠. 네, 선납금 30% 기준으로 이제 5년을 할 수 있고, 이제 할부 같은 경우는 최대 48개월로 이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할부로 하면 나중에 중간에 그 차를 중고차 처리해서 이제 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이제 있지만 월 납입금이 좀 이렇게 올라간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 리스 같은 경우는 월 납입금을 최대한 줄일 수는 있지만 중간에 그거를 반납하게 되면 위약 수수료, 해약 수수료가 이제 상당하죠. 그래서 내가 만약 기변을 좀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당연히 이제 할부를 저는 이제 추천을 이제 드리는데, 저는 이제 BMW 파이낸셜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언제든지 뭐 원할 때 상대적으로 타 브랜드에 비해서 차를 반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은 그거예요. 계속 BMW만 타야 되는 거예요. 진짜. <laughs> 아니, 솔직히 저는 이 BMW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가끔씩 좀 일탈을 이제 하고 싶거든요. 근데 BMW 파이낸셜 쓰고 중간에 반납을 이제 해야 된다고 하면 그런 BMW를 계속 바꿔야 된다 그런 단점이 있다는 점은 여러분도 이제 충분히 좀 아셔야 이제 될 거 이제 같습니다. 아하. 야, 진짜 이 차의 뭐 주행 성능 말해 뭐합니까? 이제 가끔씩 이제 아빠들이 이제 기분 내기 위한 용도로 굉장히 좋은 차다. 이제 이걸 이제 주행에서 장점, 그 특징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 M340i랑 이제 비교했을 때, 그렇다고 하면, 저는 M340i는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냐면, 내가 어떤, 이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거와는 좀 반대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컨카가 오로지 나만을 위한 차가 아니라 무난하면서도 이제 가끔씩 이제 가족들과 같이 타고 싶고, 그리고 좀 여행들 가시는 분들, 공간이 어느 정도 필요한 분들 같은 경우는 M340i를 타는 게 좀 맞다고 좀 생각을 해요. 근데 하지만 오로지 나를 위한 차라고 고르시는 분들한테는 이 M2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추가적으로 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